안녕하십니까, 조재언 셰르파입니다. 등산 도중에 신발끈이 풀리거나 느슨해져서 끈을 다시 묶는 경우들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신발끈 묶는 법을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신발끈을 묶을 때 한번 매듭을 짓고 리본을 만들어서 한번 묶기를 합니다. 이렇게 묶을 경우에 앞서 말한 것처럼 산행 시에 끈이 느슨해지거나 풀리는 경우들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오늘 묶는 방법은 한번 매듭 지은 상태에서 리본을 만들고 한번 묶은 다음 또다시 한 번을 더 돌립니다. 이 상태로 잡아당기면 산행 시에 끈이 풀리거나 느슨해지는 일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묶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매듭을 지은 상태에서 리본을 만들고 리본을 서로 교차해서 한번 묶고 다시 한번 더 돌린 다음에 잡아당깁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리본은 산행 도중에 풀리는 일이 없습니다. 이상으로 신발끈 묶기 강의를 마치겠습니다.